너 고향이 어디야?
제주도.
와, 제주도.
제주도 사람 처음 봐?
어, 처음 봐. 제주도가 살기 그렇게 좋다며.
살아봐. 살기 좋긴. 내가 서울 오려고 얼마나 난리쳤는데.
에이, 서울이라고 뭐 다 좋나.
난 좋던데. 서울은 다 좋던데. 압구정동도 진짜 멋있더라.
그러면 부모님은 계속 제주도에 계시고?
아빠는 거기 계셔. 엄만 돌아가셨고. 여긴 아빠 친구분 집에 잠깐 있는 거야.
어, 아, 미안.
네가 뭐가 미안해. 우리 엄마가 너 때문에 돌아가신 것도 아닌데.
난 옛날에 아버지가 돌아가셨어. 그 얘기하면 친구들도 그래. 지들이 왜 미안해?
그지? 괜히 할 말 없으니까 그러는 거야.
그니까.
들을래?
이제 버틸 순 없다고 휑한 웃음으로 내 어깨
근데 이거 누구 노래야?
너 졸라매 몰라? 기억의 습작. 노래 좋지.
어.
빌려줄까?
그럴래?
너 하는 거 봐서.
이제
저 알죠?
말할 수 있는
건축학개론 수업 듣지 않아요?
대학교 첫사랑을 15년 만에 만나 제주도에 집을 지어준다는 건축학과 출신의 남주와 그 첫사랑 여주와의 멜로물이죠. 네, 멜로의 많은 속성 중에서 이루어질 수 없다는 그 첫사랑을 간직한 관객들을 타겟팅했는데요. 사실 첫사랑은 거의 모든 사람이 간직하고 있는지라 타겟팅의 범위가 사실 꽤 넓은 편이기도 하죠. 네, 자칫 모두의 마음속에 그저 그런 영화로 지나칠 법한 그런 우려가 있었는데 어떤 카피 문구 하나 넣음으로써 모든 사람의 첫사랑을 소환했죠. 네, 그 문구를 우리는 이번 시간에 배울 포지셔닝 컨셉이라고 하죠. 여러분 지금 보시는 포스터 내용 중에 여러분 눈길을 후킹하시는 부분 있나요? 네, 여러분의 마음 그대로 저도 이 포지셔닝 컨셉에 주목할 수밖에 없어요. 예, 우리 모두는 누군가의 첫사랑이었다.
아, 맞아. 지금 생각하니 나도 그 당시 아마 누군가의 첫사랑일 수도 있었겠네 하면서 혹시 나를 좋아했을지 모를 몇 사람의 여친 얼굴을 떠오르게 만들잖아요. 네. 일반적으로 멜로 영화의 타겟층은 엄밀하게 20대와 30대 초반의 여성들이에요. 그런데 이 영화는 이 문구 하나로 40, 50대 남성까지도 혼자 영화관에 오게 만들었죠. 네, 사실 광고는 사람 마음속에 인지도와 이미지 정도만 심으면 성공인데요. 이 관람이라는 행동까지 강력하게 영향을 미친 거죠. 이처럼 상품력과 별도로 타겟층 잘 잡고 그 타겟층 마음을 후킹하는 컨셉만 잘 만들면 성공한다는 거예요. 네, 여러분 어쨌든 오늘 여러분 세대의 첫사랑의 명장면도 보시고 이런 지독한 재미와 함께 압도적으로 유익한 저의 강의마저 시청하시니 수지 맞으셨네요. 네, 이제 마케팅 개론으로 여러분의 순삭타임 시작해볼까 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갑자기 저도 영화 하나 만들고 싶네요. 15년 만에 스타트업을 시작하는 저의 첫사랑을 만나고 그 첫사랑의 마케팅 기획안을 만들어주는 마케팅 개론 말이죠. 네, 좀 오버했나요? 여성에게 아름다움이라는 고객 가치를 지향한다는 토탈 서비스를 제공하는 이 뷰티 살롱. 건물 전체를 쓰지 않는 고만고만한 규모에서 이 토탈 솔루션이라는데 여러분 어때요? 잘 될까요? 네, 차라리 목표층을 확 줄이면 좀 더 낫지 않을까 싶은데요. 경쟁도 덜 치열한 데다가 이 맘카페 주목도 받아서 SNS 전파도 비교적 쉬울 텐데 말이죠. 엄청난 브랜드 파워를 보유한 빅 브랜드나 모든 계층의 다양한 제품을 다 제공해주는 대기업의 마케팅은 이 시장을 세분화해서 특정 타겟층을 선정할 이유가 좀 적겠죠. 네, 풍부한 마케팅 예산으로 인지도나 이미지만 잘 형성시켜 놓으면 어느 정도 통한다는 거죠. 그런데 시장을 세분화하지 않고 전체를 공략하는 이런 매스 마케팅, 이런 트렌드 속에 앞으로 통할까요? 네, 2020년대에는 특화해야 살아남는다는데요. 더군다나 코로나19 이후 더욱 개인 공간 속에서 살아가는 이 시간이 늘어나는 가운데서 이제 트렌드도 함께 느끼는 흐름이 아닌 개인별 취향 위주로 미세화된다고 하죠. 만약 삼성이 제품 효능에 따라 시장 세분화를 통해서 사과 판매한다면 이 중소업체에서는 어떨까요? 네, 좀 더 세분화를 잘게 해서 더 작은 틈새 시장을 확실히 잡는 것이 바람직하겠죠.